안녕하십니까. 원샷온리 오늘 친구들과 함께 스크린 치는데 오늘은 특별하게 레이디티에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레이디티 치면은 과연 점수가 얼마나 나올지, 전부 언더파를 칠 수 있을지, 파파이브에서 two on을 전부 할지 즐겁게 시청 바랍니다. Go go go!
파이팅도 아니고.
야, 이제는 완전 멘트가 완전 선수 됐어. 치고 그래.
독수리 실버 마이너스 이 점 구. 어, 이거 one on 되겠다.
와, 와,
오!
으쌰, 출발 좋고.
와. 어, 열렸다. 터졌다. 조금 더 터졌다. 에이.
어머머머머머머, 핸디를 많이 받은 클장 아깝습니다. 어,
아, 어, 왼쪽으로 터지나요?
뭐야?
왼쪽은 사네.
자, 장타자 마루상 마루 겸손마루. 와우, 아야야야야야.
아, 뻥 들어간다 그랬지.
그냥 벙커네.
어우, 나쁘지 않습니다, 뽕샷. 뭐야,
전체적으로 한 이백팔십 정도는 쳐야 돼.
Nice.
에이씨.
Nice.
벙커입니다.
아, 짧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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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 내 돈인데.
역시 짧습니다. 어?
앞핀이라서.
와.
오, 씨.
뻥!
나이스. 어, 잘 쳤습니다.
아, 크게 쳤습니다.
훌륭하게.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무조건.
나이스.
오, 나이스.
오, 과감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어, 잘하면 트리플 막을 수 있어.
과감했습니다.
Nice on.
한 번에 끝나나?
잘 갔는데.
오케이.
Nice par.
아, 둘이.
Nice.
자기만
버디.
어우, 다행이다.
Nice.
Triple bogey.
다행이다.
어, 빠른 반장.
승산 축하드려요.
백오십 미터 치.
파포로 생각하고 치면 되지.
확실히 view가 틀리네. 티 박스에서 보는 게 생소해.
손마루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처음 보는 아이피지? <laughs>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이 이름에 장사단생. 응? 길면 죽고 짧으면 살고.
Good shot.
Nice. 잘 쳤습니다.
살았어, 살았어.
야, 똑바로 치면 뭘 배웠다며 왜 이래?
어이, 살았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앞으로 더 갑니다. 협찬.
왜 우치?
Good shot.
짤, 짤, 짤.
실패.
아, 너무, 너무
자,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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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길었습니다.
어, 벙커 아닙니다.
길었습니다.
와우.
재미 붙였어, top ball?
야, 벙커.
벙커.
아, 들쳤네. 이거요.
와, 짧어.
올랐나?
안 돼, 올라갔나?
오, 퍼팅할 수 있, 못합니다. Nice on. 버디 찬스.
아, 또 짧았네. 자,
자,
어디가?
야, 그만 가.
어디가?
아, 뽕 당했습니다.
<laughs>
좀 더 갑니다.
<laughs>
어프로치.
야야야, 야, 서!
섰다. 아, 나갔다. <laughs>
맞아.
아, 이 내리막 쓰지 않습니다.
아, 역시 어프로치.
오오오오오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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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그래서.
Concede birdie.
이것만 해도 감사하지 않아?
와.
감사합니다.
버디 하나에 오만 원씩 형이 띄워주고.
아, 짧았습니다.
버디, 버디, 버디. 아우, 아깝습니다.
아.
도망갑니다. 퇴근.
아.
Concede par.
어?
오! 어, 예!
야, 또.
예, 예, 예.
Nice.
Nice par. 예요.
역대급입니까?
어허, 이게.
아, 배틀 포인트까지 다 뜯깁니다. 예.
너 여기도 드라이브 못 잡겠는데? <laughs> 맞아.
아니, 뭐 아니면 도지, 나는 계속.
오, 스톱, 스톱, 스톱.
어허.
오, 벌써.
저기까지 가?
노빵카. Good shot.
아, 뻥이다.
아깝다.
하세요.
자, 백만 원짜리 스텔스 투 벤투스 블랙.
자, 빨간색이냐 하얀색이냐.
가볍게. 가볍게. 절대 버트만 내보겠습니다. 정확도 위주.
와, 에이, 번트밖에 못 됐네.
아, 번트야, 번트. 잘했어.
야, 위험했습니다.
Bunker.
Good shot! 페어웨이 갔습니다. 간만에.
어?
땅콩?
아,
Nice out.
좀 깠습니다만 괜찮습니다.
어, 어영부영 땅콩인데?
아, 깠습니다, 깠습니다.
아유, 거리 난다. 어? 어, 역시 웨지 좋아.
좋습니다. 핸디 회수 다 했습니다. 벌써.
쭉쭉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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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
아이고. 오! 오,
어, 그래.
아,
좋네.
Apron.
자, 로브샷.
또 어디야? 우와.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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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어, 미치겠다.
아, 아이, 참.
퍼터 안 합니다. 퍼터 안 합니다.
와.
Concede birdie.
그림 나옵니다, 이거.
컨텐츠 완성 못했겠다.
와. 와, 잘 쳤어. 와우.
잘했다.
Concede par.
와,
쏘시겠어요?
죽는다, 얘.
Birdie chance. Ready.
홀컵 오른쪽으로 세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아, 이거는 차라리 어프로치가 나을 것 같습니다.
야, 어렵다, 그린.
어려워. 랜덤이잖아. 섰어.
Oh my god.
Oh my
오,
Oh my god.
God.
스핀!
Oh my god.
스핀.
아, 스핀!
아, 이건
그런 얘기 지겹지도 않네. 아이씨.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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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와!
아하!
Birdie.
<laughs> 뭐 너무 문댔다, 야. 어, 한 번 더 칩니다. <laughs>
경순마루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나이스.
어디 가서 라벨하고 말도 못하고.
말도 못하지.
출발.
제발.
어.
한 발.
이번 홀 일 위 이렇게
어,
예, 저 김자 들어갑니다.
바뀝니다.
들어오는 걸렸습니다. 뻥!
벙커.
아이고, 아이고, 탄도가 너무 낮았네.
샷!
어, 페어웨이.
페어웨이를 지킵니다.
좋습니다. 방향이.
상관없지.
여기서. Good shot.
거기서, 거기서 어떻게 알아?
내가 날씨를 조회하면
아, 열렸어.
어.
갔던 데가 지역별로 나오니까 그러면 가 쌓이잖아, 거기에. 몇 개월.
아니,
검색한 데가. 나 백십 몇 개다.
Rough.
오, good shot.
이야, 얘 봐라.
오, 감 잡았습니다.
얘 봐라.
글자.
그치?
헐.
원샷. 짤. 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오!
아하하하.
올라갔어.
사연속 버디는, 사연속 버디는 틀렸습니다.
그만 갑니다. 그만 갑니다.
딱. 어우, 캐리어 찍어버렸네.
야, 이거 왜 이렇게 스핀이 안 걸려, 니 있지? 어?
그 기술껏 쳐야지.
Apron.
정답. 더 가, 더 가야지, 더 가야지.
오, 잘 쳤어.
그렇지.
오, 잘 쳤어.
아이고, 아이고.
Apron.
잘했어, 잘했어.
그걸 거기다 갖다 꽂았냐?
이게 이거밖에 안 돼.
잘한 거야.
슈퍼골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게 잘한 거지.
어우, 빠따 잘하네.
나이스. 그만 갑니다.
어우, 파도리, 파도리.
퇴근합니다.
아, 까비.
나이스 버디.
버디. 오, 마루도 버디 했어.
오,
아, 어렵게 했습니다.
마루 살았습니다.
올인 직전에.
올인 직전에.
어이, 큰일 났네. 이거 나만 못했어?
나이스 클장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나이스.
장난해?
오, 연버디.
어우.
나만 노버디야?
<laughs>
아직까지 일 위 변함없이 유지하네요.
하하하.
오, 들어 걸렸습니다.
이야, 이거 미쳤다.
와.
미쳤어, 미쳤어.
오, 뭐야 이거 뭐야?
미쳤어.
올.
아, 참.
우와, 올, 올, 올.
디오스!
아니, 어제 필드에서 이렇게 죽을 쓰더니.
아, 이 레이디티는 잘 치네.
자, 치마 입고 옵니다. 다음 투어.
마루 프로님 수행할
<laughs> 로어도 좋습니다.
어, 좋다, 이것도. 원샷. 버디 하나 하면 작살나는 느낌이야.
오, 나 니어 이거 지우개 없습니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이게 뭐야? 지우개지, 지우개.
나갔네. 지우개네. 아.
아, 이 자식. 또 매너는 있어가지고.
아, 지웁니다.
아우.
너도 지우개야?
오, 두 개, 두 명.
와, 쌍지우개?
아유.
아, 저, 저 거리도 다 못 오는 거. 아, 그죠.
자, 전문 지우개들 두 명 나왔습니다. 그냥 지우네.
그냥 지웠네.
그냥 지웠네.
발짝.
<laughs> 내가 어저께 그랬어, 필드에서.
바로.
약해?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약하다고.
오, 나이스.
오우.
이거 원래 정빨이야.
오.
좌대스, 좌대스. 오.
보기.
아이, 보기면은 버디값 해결이 안 되잖아.
뒷볼, 뒷볼.
됐어.
장난해?
어, 이거 뭐야? 사면 뭐야?
트리플 닦았어. 어.
올.
야, 야, 원샷 세 개 하고 태종이 세 개 했으니까 이제 우리들 세 개씩 할 차례야.
이번 홀도 역시 일 위는 변함없습니다.
어.
근데 걱정이 안 되는지 몰라.
레이디티라 걱정이 돼, 레이디티라.
나, 나 걱정이 안 돼.
Good shot. 버디값 하나, 버디값 없어, 버디값 없어.
신났다, 신났어 아주. 신났어.
페어웨이 끝자락.
오케이.
아하, 딱 좋습니다.
Fairway.
오십이만 쳐도 야, 이거 한준이 와서 치면
<laughs>
정신마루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끝내주겠다.
오늘
Ready.
그렇지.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 이백십칠 미터입니다.
그럼 언더, 언더 치지.
처음이자 마지막 컨텐츠인 줄 알아. <laughs> 안 해 이제.
대신 세 번째 사실 좀 많이 쳐. 어허허, 이거 뭐야 이거.
오호.
이거 봐, 이거.
아, 역시.
쏘.
자, 밤 따라갑니다.
어, 안 죽었어.
어? 이게 더 힘들어.
어.
오유.
이게 더 힘들지.
와.
아, 이거 망했네.
아유.
이것도 뭐야? 어?
그거 오비인데.
안 바뀌었다.
아, 형, 형, 형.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 한 번만.
오비 진짜
공짜라 공짜.
붕.
공짜라 오비.
<laughs>
공짜라 오비.
야, 이게 재밌다, 이거.
어, 이렇게 맞춰.
요건 일단
친한 얘기가 아니고 멀리건이.
아니 게, 게임하고 관계 없습니다.
애들 싸운 건 계속 뻗어야지. 오, 나이스.
Nice out.
잘 나왔네.
오, 좋았어.
아유, 야.
올라갔습니다.
네, 진짜. 아니, 지 맘대로 뭐를. 그거 왜 보여줘?
Nice on.
온만 됐습니다.
아, 그리고 개코가 있네요, 그래도.
아, 이거 완전 그냥 쓰네.
어, 또 뒤집어졌어. 진짜 파는 잘해. 어,
오비 났어요, 오비.
파하 오비 오비파.
슈퍼 파도, 아, 오비였나?
Concede double bogey.
어, 오, 잘 쳤어.
오, 거리감 딱 좋았네.
오,
Concede bogey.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우, 도망가.
오.
Nice par.
우와.
Nice birdie.
<laughs> 이게 뭔 일입니까 이거.
사연법입니다.
아,
주인공이 따로 있었네.
야, 스크린 천, 이천백 번 쳐가지고 이런 적 처음입니다 지금.
아직까지 일 위 변함없이 유지하네요.
예, 아니 태종이야말로 라벨을 라베라 말할 수 없고 그거 아니야?
<laughs> 퍼펙트 나옵니다.
가만, 어, 얘 왜 이래?
이야.
똑바로 갑니다 이제.
오.
어허.
심지어
이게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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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못 넘어가.
갔습니다.
들어왔네.
아, 뭐야 이거. 백칠십이 뭐야.
어쨌든 투.
아,
자, 이번에, 이번에도 밥 따라갑니다.
이건 갔습니다.
오!
오! 살았어. 럭키.
오! 럭키! 마루상. 오.
헛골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웃는다, 웃어. 지도 웃어.
러,
레디
지도 웃어.
럭키마루.
<laughs>
아, 참 이거 어이가 없습니다 진짜.
럭키마루.
자, 드라이버 당근 갑니다. 당근.
백삼십.
저렇게. 어우.
나이스.
나이스.
롱이 깨졌습니다.
롱이 완전 깨졌습니다. 캐리로 깨졌습니다. 오.
어허.
뚫었어.
오, 나이스.
오, nice.
칙칙이 걸렸어, 칙칙이.
One, two.
우와, 나이스.
자, 안전한 빵카.
Three on에서 버디만 나옵니다.
아, 저.
Topping 안 깠는데?
아, 두꺼웠습니다. 두텁게 들어갔네요.
Topping을 깠어야지.
그러니까. <laughs>
두텁게 들어갔습니다.
떼굴떼굴이 안 나오잖아. 아유, 너무 열었다.
아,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백오십 미터를 유틸로 쳐서 피나이로 갔습니다.
너무 열었어.
앞 그린이 아니고.
아, 팝볼.
어, 그래도 어, 이번엔 좀 힘들겠네요.
자, 이제 버디쇼 끝났습니다.
아,
아, 아쉽습니다.
제, 제, 제 상태로 돌아왔습니다.
아쉽다.
자, 오비쇼 시작합니다.
아쉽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어, 얘도 나하고 비슷한데?
깠습니다.
아, 잘못 했어.
원샷.
어, 나가, 안 나간다, 야. 퍼팅한다, 야.
내리막인데?
안 나갑니다. 안 나갑니다.
안 나갑니다. 안 나갑니다.
머리는 돌아갔으나 몸이 안 돌아갔습니다.
네 말대로 엣지에서 물 먹었다.
<laughs> 태종이만 좀 틀리고.
음, 나, 난 안 똑같아.
아, 왜 이렇게 안 굴러가?
또 들어가면 돼.
올라간다.
자, 언더파 까먹습니다.
아,
이제부터 들어갑니다.
그러네, 내려가네.
어쩔 수 없어.
그래도 걸,
그림이 이렇게 생긴 거.
어.
그래도 걸려. 어, 판데?
그러니까 원. 네가 네가 버리고.
Concede par.
Good shot. 그만 갑니다. 그만. 오케이.
Concede bogey.
야, 미쳤다.
막았습니다.
우와.
미쳤다, 미쳤어.
아, 일발
장난 아닙니다.
아, 이게
일발.
일바르.
일 호 되겠네, 일 호 되겠어.
일, 이인데 일, 일, 이가 바뀌었어.
자, 자, 이제 시작해 봅니다.
일, 이, 유지인데.
첫 버디야?
네, 첫 버디 시작해 봅니다.
어, 지우개?
아이씨.
안전한 빵카.
아, 미치겠다. 왜 폭샷이 들어가냐. 미쳤다.
헐.
컨시드.
아, 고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니얼다.
홀인원! 아우.
어우.
아, 땡겼습니다.
쌍지우개? 아까하고 똑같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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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루해네.
아까하고 똑같네, 쌍지우개.
<laughs>
<laughs>
Nice out.
오, 괜찮아.
일단
아, 이거 세네.
음,
어허.
너무 많이 걸리네.
캐리가, 캐리가 컸네.
너 얼마 꺼내놨는데?
이만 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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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 아. 아.
아, 위협적입니다, 아주.
아쉽네.
Nice par.
많습니다. 아우, 예, 다행입니다.
아우.
Nice par.
아, 리필 위기에서.
어우. Nice.
내가 본전이.
Nice par. Nice par.
어, 심심 심심살살.
가만히 있어봐 여러분. 백팔십육이야. 파포가. 파포가
그럼 혼자 혼자 다 먹은 거야?
어.
파포가 백팔십육이야.
어.
어떻게 해야 돼?
오, 벙커로 갑니다. 안전한 벙커. Good shot 벙커.
벙커? 아, 아까비.
아까비. 아까.
Nice.
Nice.
뒤에 바로 벙커 튀김이네. 어디까지 가? 헐. <laughs>
어딨어? 아, on 됐어.
아, 거기 올라가면 다 나갔다 와.
샷.
아, 너무 크다.
여기 이원 옛날에 여기서 했잖아. 이원 charity.
아.
필드에서도 저기 올라가면 다 나갔다 와야 돼.
나이
아, 웨지 좋아, 웨지 좋아.
Nice.
올라가면 안 돼.
또. 어, 나쁘지 않아, 이 정도는.
왜 이렇게 가냐?
헐.
아, 벙커였냐?
벙커였지?
두 배 계산 안 했다.
원샷돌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두 배 계산을 안 했어.
음, 좌측으로 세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오, 이글 찬스.
내리막 감안하세요.
아, 바보. 몰라, 필드에서 그랬어.
화면이 안 바뀌었습니다.
오, 쳤는데?
잘 쳤는데?
어? 아무 문제 없는데 왜?
쏩니다.
야.
오, nice, nice.
오, 베스트.
베스트.
왜 퍼트하고 싶겠다.
원샷돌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홀컵 왼쪽 끝 받습니다.
어디야?
Nice 버디.
Nice birdie.
야, 이건 선방이다 진짜.
간만에 버디했습니다.
어. 아까운데 계산을 안 했을 리가 없네.
Nice.
이것도 잘했다.
Nice.
오.
그만 갑니다. 좋아. 잘 봤어.
와!
우와!
Nice birdie.
아, 야.
우와! 기가. 올버디 확정.
Three 버디.
오! <laughs> Nice. 아이고.
올버디.
Nice birdie.
올버디야, 올버디.
자동 대파.
아, 어이가 없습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연속 일 위 완벽한 플레이 보여주네요.
또 봐?